으아, 기분 좋은 아침이야. 오늘은 특별히 기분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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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을 수밖에. 룰루랄라. 좋아, 좋아, 아주 좋아.
구름아, 너 무슨 좋은 일 있니? 왜 혼자 싱글벙글 웃고 있는 거야? 그때랑 많이 달라 보이네.
오, 샬랑샬랑 바람아. <laughs> 내 말이 맞아. 맞다. 너도 그날 같이 있었지? 그날은 너무 슬펐는데 오늘은 완전 신나.
그러니까 너 좀 이상해. 난 그날만 생각하면 아직도 너무 슬픈데.
아니야, 아니야, 바람아. 내가 이상한 게 아니야. 오늘 아침에 깜짝 놀란 일이 생겼어.
무슨 일인데? 뭐, 예수님의 무덤이 열리기라도 한 거야?
띠로리. 어? 너 어떻게 알았니? 진짜 예수님의 무덤의 문이 활짝 열려 있었어.
아무래도 너 좀 이상해, 오늘따라. 아주 많이 이상해.
<laughs> 바람아, 오늘 아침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내 이야기를 들어보면 너도 기분이 좋아질걸? 있지. 오늘 아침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날은 정말 너무 무섭고 슬픈 하루였어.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으시자 갑자기 온 세상이 깜깜해졌어. 어? 저분들은 그때 예수님과 같이 있었던 분들인데 어디에 저렇게 급히 가시는 걸까? <laughs> 나도 따라가 봐야겠어.
전에 사두었던 향품은 가지고 왔죠?
그럼요. 예수님께 드릴 건데요.
자, 서둘러요.
아하, 아주머니들이 예수님 무덤에 가시나 봐요.
그런데 그 큰 돌은 어떻게 옮기죠?
그러게 말이에요. 누가 돌을 굴려주면 좋으련만. 예수님이 정말 보고 싶어요. 예수님 보고 싶어요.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해주시던 모습이 아직도 생생한데.
그래요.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행복했어요.
그런데 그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다니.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아프셨을까요?
<laughs> 맞아. 진짜 아프셨을 거야. 엄청 큰 못으로 탕탕탕 십자가에 못 박히셨잖아. 여인들은 무덤을 향해 터벅터벅 걸어갔어요. 구름이도 종종종 여인을 따라갔답니다. 여인들이 무덤에 거의 도착했을 무렵 깜짝 놀란 일이 벌어졌어요. 땅이 흔들리고 큰 지진이 일어나더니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왔어요. 그 천사는 돌을 굴려냈답니다.
아니, 이럴 수가! 무덤 문이 열려 있어요.
어라? 진짜 무덤의 문이 열려 있어. 어? 그런데 저 사람은 누구지?
여러분, 무서워하지 마세요.
누구세요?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아요. 뭐라고요? 예수님이 여기 계시지 않는다고요? 여기 예수님이 누우셨던 곳을 보세요. 어떡하면 좋아요? 예수님이 계시지 않아요.
어라? 정말 예수님이 무덤에 계시지 않아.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혹시 당신이 예수님을 옮기셨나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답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시다니 나는 믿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어서 가서 제자들에게 알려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어? 뭐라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그러고 보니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 하신 말씀이 생각나요.
그래요. 저도 생각나요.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고 하셨어요.
맞아요. 우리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얼른 제자들에게 가서 이 소식을 알려주어요.
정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거야? 어? 예수님이다! 저분은 분명 예수님이야!
평안하냐?
예수님?
무서워하지 마라.
예수님이 맞아요? 예수님, 당신이 진짜 예수님이에요?
그렇단다. 가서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하여라.
네, 예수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전하겠어요. 우와, 진짜 예수님이셨어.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다니. 야호, 신난다. 가만, 가만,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나도 어서 가서 알려줘야겠어.
정말이야? 진짜 오늘 아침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
그렇다니까 내가 나의 두 눈으로 똑똑히 봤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걸 내가 봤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싱글벙글할 수밖에. <laughs> 우와, 구름아, 예수님은 정말 멋지셔.
바람아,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이 소식을 온 세상에 알려줘야 해. 너랑 나, 그리고 여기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말이야. 친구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친구들도 나처럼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기쁜 소식을 전해줄 수 있나요? 어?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 친구들, 우리 함께 대답해봐요. 우리 친구들도 이 기쁜 소식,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 소식을 다른 친구들에게, 엄마 아빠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나요? 뭐라고요? 할 수 있어요? 그래요. 우리 모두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기쁜 소식, 예수님이 부활한 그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어요. 자, 그럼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